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생긴 코박사입니다. 샤워하고 나와서 상의를 탈의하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안내해드릴 제품은 요거를 제가 이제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많이 걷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족저근막염도 생기고 그래가지고 신발 깔창을 더 좋은 거 써보려고 이것저것 많이 사봤는데, 그래가지고 사다가 사다 보니까 아, 내가 한번 팔아봐야 되겠다, 좋은 걸로 해가지고 지금 수많은 깔창을 샘플을 구입을 했습니다. 보시면 요런 것도 있고 같은 건데 이게 틀리잖아요, 색상이. 근데 아마 같은 회사 것 같고, 요거는 아치를 뭐 잡아주네 해가지고 이것도 족저근염에 좋다고 하는데 요런 스타일도 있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는 뒤꿈치에 이렇게 이제 실리콘 같은 게 돼 있잖아요. 요것도 마찬가지고, 또 신발이 테스트를 많이 해야 될 게 오래 신으면 여기가 떨어지더라고. 그리고 갈라지는 것도 있어요. 얘 같은 경우는 좀 쿠션이 두꺼워요. 딱딱한데 여기에 또 뭐가 있네. 그리고 얘는 여기에 보면 또 이게 플라스틱 같은 게 딱 뭐 잡아주는 것 같은데 여기는 푹신푹신하고, 그 다음에 얘는 좀 약간 높은데 이렇게 돼 있고, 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요것들을 다 테스트해서 장단점을 제가 비교를 해서 나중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